성경의 숲을 걷다. 오늘은 민수기 13장입니다. 민수기 전체 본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본문을 뽑으라고 한다면 아마도 민수기 13장과 14장일 것입니다. 나중에 모세가 광야 40년을 마치고 모압 평지에서 이제 곧 가나안에 입성하게 될 출애굽 2세들에게 지난 40년의 광야 생활을 회고하면서 이 사건을 특별하게 언급할 정도로 참으로 중요하고 아쉬움이 많았던 사건이었습니다. 신명기 1장 2절에 보면 시내산으로부터 가나안 땅까지 여정은 고작해야 열 하루길이었습니다. 비록 아이들과 가축들이 있고 무리의 수가 많았다는 점을 고려하더라도 한두 달이면 족한 거리였습니다. 오늘 민수기 13장의 상황에서도 실제로 이스라엘이 가나안 어귀에 도착하기까지는 한두 달밖에 안 걸렸습니다. 시내산 출발이 2월 20일이었는데요. 구약의 2월은 지금의 4월과 5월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정탐꾼들이 파견된 시기가 포도가 처음 익을 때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오늘날로 약 6월 말 정도가 됩니다. 무엇입니까? 이 짧은 여정만으로도 이스라엘은 시내산으로부터 약속의 땅까지 여정을 완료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약속의 땅의 입성을 눈앞에 두고 이스라엘이 다시 광야로 돌이켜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운명으로 바뀌게 된 것은 바로 민수기 13장과 14장의 정탐꾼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기를 거부하자 하나님은 이 세대 중 의사 결정할 수 있는 연령이 있는 사람들, 즉 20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광야에서 멸절할 때까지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운명, 특히 민수기의 광야 시대의 운명과 관련해서 가장 결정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은 바로 민수기 13장과 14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먼저 민수기 13장과 14장을 대략적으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처음 이스라엘 백성들은 민수기 1장에서 10장을 연상시킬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대한 정탐을 명령하시고 모세와 이스라엘은 그 명령을 성실히 수행합니다. 그런데 정탐꾼들이 입을 열어 악평을 시작하면서부터 문제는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모세와 갈렙, 여호수아가 아무리 상황을 반전시키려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을 멸절시키기로 결정하셨어요. 모세가 금송아지 사건 때와 같이 이스라엘을 중보함으로써 겨우 멸절을 피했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멸시한 출애굽 1세대, 즉 당시 20세 이상의 사람들이 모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다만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20세 미만의 아이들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시겠다는 점만 양보하셨던 겁니다. 자, 이 계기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이 40년 동안 연장이 됩니다. 그 40년의 시간은 민수기 15장부터 20장에서 소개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민수기 기자는 이 기간 동안 있었던 것을 거의 기록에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중 대표적으로 고라를 중심으로 반역한 것, 아론의 지팡이의 문제, 모세의 죄에 대한 그 문제뿐이었습니다. 이 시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암울한 시기였기 때문에 더는 기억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정탐꾼의 사건에서 신학적으로 중요한 점이 이것입니다. 첫째, 약속의 땅을 두고 정탐꾼 사이에 벌어진 논쟁과 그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의 핵심은 단순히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창세부터 계속되어 왔던 언약의 핵심 중 하나인 약속의 땅을 수용하느냐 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을 차지할 수 없고 그 땅의 거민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라면 차라리 지도자를 세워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모든 은혜와 섭리를 전부 다 무효로 돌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둘째, 백성들의 이러한 생각은 결국 하나님에 대한 불신과 거부의 표시였습니다. 여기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심으로써 반응하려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셋째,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이들의 반대편에 선 나머지 10 정탐꾼의 차이는 결국 하나님에 대한 신앙적인 시각으로 상황을 보느냐 아니면 자신들만의 눈으로 상황을 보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10 정탐꾼들은 우리가 보았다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요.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라는 말을 합니다. 결국 이런 시각의 차이가 이들의 운명을 결정지었던 것입니다. 오늘 민수기 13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란광야 가데스에 이르렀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12지파의 지휘관 된 자를 한 사람씩 보내 그 땅을 정탐하게 하셨습니다. 이 12명의 정탐꾼을 보내는 과정은 신명기와 비교할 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나중에 신명기를 공부할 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각 지파의 지휘관을 한 사람씩 보내라고 하셨는데요. 그 12명의 이름은 이렇습니다. 삼무아, 사벳, 갈렙, 이갈, 호세아. 호세아는 여호수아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발디, 갓디엘, 갓디, 암미엘, 수둘, 나비, 구울엘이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1장 5절에서 16절에 소개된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지휘관들의 이름과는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 차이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면 이해하는 데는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물론 분명하진 않겠지만 이전의 12지파의 지휘관들은 나이로 인해 정탐의 일을 하기에 적절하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정탐하는데 무리가 없고 무엇보다도 앞으로 그들의 후계자가 될 사람들이 정탐에 나섰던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모세는 12명의 정탐꾼들에게 이렇게 지시했습니다. 18절에서 20절입니다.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그리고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여 돌아와서 이렇게 보고했습니다. 26절에서 27절입니다. 바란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정탐에 대한 긍정적인 보고는 여기까지였다는 겁니다. 28절 그러나부터 시작으로 그들은 그 땅에 대해서 악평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갈렙은 우리가 능히 이긴다고 했지만 나머지 10명의 정탐꾼들은 그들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32절에서 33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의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명의 정탐꾼들은 분명 사물을 인식할 수 있는 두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작 중요한 것은 보지 못했어요. 바로 지금도 살아계셔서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존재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악평을 하고 있는 시간에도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며 인도해 오시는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의 생명을 철저하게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당시 고대사의 관점에서는 이스라엘이 만약 가나안 정복에 실패를 하면 이스라엘이 믿는 신인 여호와 하나님이 정복에 실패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정탐꾼들이 우리는 그들을 이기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은 그들을 이길 수 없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가 있는 거였어요. 지금까지 애굽을 시작으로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지켜보면서도 이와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울 뿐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나안의 민족들이 아무리 강하게 보인다 하더라도 그들의 육체적인 키나 능력이 싸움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갈렙은 나중에 여호수아에게 아낙 자손이 있는 산지를 맡겨달라고 요청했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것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그리고 실제로 그는 이 일에 성공을 했습니다. 결국 악평한 정탐꾼들이 여호와의 말씀에 대한 믿음으로 용기를 냈더라면 이스라엘은 40년 동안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당장 가나안을 차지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시선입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현존하신 하나님께 대한 시선이에요. 지금껏 나를 보호하며 인도해 주신 하나님, 나를 책임져 주시고 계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를 붙들고 계시다는 이 하나님에 대한 시선은 그 어떤 절망적인 상황도 우리를 흔들지 않게 하는 믿음의 동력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폴 브루제라는 저술가가 정오의 악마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 이 말은 오늘 본문에서 각색하면 믿는 대로 보지 않으면 보는 대로 믿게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래서 히브리서 기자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까? 오늘 10명의 정탐꾼과는 달리 갈렙은 이러한 하나님의 중심 시각을 평생 유지하면서 살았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어떠한 시선으로 지금의 상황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전히 문제의 상황만이 크게 보이십니까? 지금도 살아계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십시오. 우리의 인생의 성패가 여기에 달려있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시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